네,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실명제 찬반 토론을 발표하게 된 5조 금범창, 전성훈, 오세슬, 김지현입니다. 저희는 먼저 인터넷 실명제를 주제로 찬성 2명과 반대 2명으로 나눠서 토론을 진행하였고, 이 토론을 내용 바탕으로 PPT 제작을 하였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란 무엇인지 설명드리고, 인터넷 실명제 현 상황과 인터넷 실명제 쟁점 3가지, 마지막으로 저희 조언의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실명제란, 인터넷 실명제는 온라인에서 사용자 신원을 확인하고 실명으로 활동하게 하여 책임을 부여하는 제도이며, 인터넷 실명제는 악성 댓글, 개인정보 유출, 사이버 폭력 등 온라인상의 문제를 예방하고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넷 실명제 현 상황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2007년도에 도입되어 일정 규모 이상의 사이트에서 게시글 작성 시 본인 확인을 요구하는 제도였지만, 2012년도에 헌법재판소는 이 제도가 표현 자유를 침해한다며 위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2025년 현재 한국에서 인터넷 실명제는 법적 의무로 시행되고 있지 않지만, 온라인상의 악성 댓글과 사이버 폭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여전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터넷 실명제의 첫 번째 쟁점인 사이버 범죄 예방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사이버 범죄 예방의 찬성 측에 대한 주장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사이버 범죄 예방의 찬성 측 주장으로는 사이버 범죄 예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범죄에 대한 심리적 억제 효과가 생기고 범죄의 사전 차단 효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범죄 발생 시에 추적과 처벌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실명 인증 시스템을 갖춘 사이트에서는 범죄 발생 시 가해자의 IP, 계정, 실명 정보가 남아있어 수사가 용이하게 됩니다. 이는 경찰이나 검찰 등 수사기관이 정확하고 신속하게 범인을 추적할 수 있도록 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로 법과 질서가 적용되는 온라인 공간이 형성됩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실시하게 되면 온라인도 법이 작용하는 공간이라는 사회적 요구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터넷도 더 이상 범죄의 무법지대가 아니라는 인식으로 건전한 온라인 문화 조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찬성 측의 첫 번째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취업 포털 잉크노트가 온라인 설문조사 기관인 두잇서베이와 3,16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결과는 성인 남녀 10명 중 7명이 인터넷 실명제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인권을 침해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악플에 대해 규제의 필요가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댓글 작성 시 책임감을 높이고 익명에 숨은 폭력이자 간접살인인 악플을 근절해야 한다는 준실명제의 도입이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로 인터넷 실명제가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는 뉴스 기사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표현의 자유와 건전한 비판 기능마저 막아버리는 검열제도라는 강력한 반발로 흐지부지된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와 마찬가지로 연예인 엑스파일 사건 등을 비롯하여 악성 루머나 특정인에 대한 언어폭력, 명예훼손 사례가 늘어나자 정부는 표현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사이버 테러가 급증하면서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으며 인터넷 이용자들의 책임 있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다음 사례로는 인터넷 실명제가 폐지된 이후 사이버 모욕 등 악플 사건이 3배로 증가했다는 뉴스 기사입니다. 2007년에 인터넷 실명제가 도입된 바가 있으나 2012년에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과 함께 폐지되면서 상황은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악플 관련 형사사건은 지난 10년간 급증하였습니다. 경찰 통계에 잡히지 않은 사례들까지 감안한다면 실제 피해 건수는 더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악플을 완전히 뿌리 뽑기 위해서는 처벌 위주의 사후대책 못지않게 예방체계 마련도 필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관련된 영상 시청을 마지막으로 찬성 측 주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묵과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 설리의 안타까운 죽음을 계기로 악성 댓글을 묵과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 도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선희 기자입니다.
최진실 씨는 이혼 후 계속 악성 댓글에 시달려왔습니다. 결혼에 대한 루머부터 사체설까지 견디다 못한 최 씨는 우울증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가수 윤희도 반복되는 악성 댓글에 시달리다 컴백을 앞두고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샤이니의 종현도 악성 댓글로 인한 괴로움으로 우울증에 시달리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악성 댓글로 인한 폐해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욕을 하면서 이렇게 비판을 하면 당연히 저 같아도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이 악성 댓글 하시는 분들이 보이지 않는 살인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특정 이제 뭐 연예인이다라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조금은 안 좋은 것 같고요.
모욕죄와 명예훼손죄 등으로 고소가 가능하지만 처벌 수위는 매우 낮은 형편입니다. 모욕죄의 경우 1년 이하 징역, 200만 원 이하 벌금, 명예훼손의 경우 2년 이하 징역, 500만 원 이하 벌금으로 피해자의 고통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낮은 수준입니다. 특히 연예인의 경우 팬들 상대로 하기 때문에 제대로 대응하기 어렵고 끊임없이 올라오는 댓글에 일일이 대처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익명으로 악성 댓글을 달지 않도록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론조사기관이 설리 사망 이후 조사한 결과 70%가량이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이유로 도입이 미뤄져 왔습니다.
자기 의견을 말할 때는 정정당당하게 근거 있게 책임 있는 자세로 말해야 된다는 게 꼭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자는 것이 아니라 표현의 자유에 따른 책임을 지자는 것이죠.
인터넷 실명제는 관련 법안이 국회에 계류된 상태지만 2012년 위헌 결정이 내려진 바 있고 반대 여론도 여전히 많아 실제 도입까지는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 YTN 김선입니다.
야.
다음으로 반대측 입장에서의 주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반대측 주장의 첫 번째 입장은 사이버 폭력을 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과다한 개인정보 노출로 사이버 폭력 중 하나인 신상정보 유출이 쉬워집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따르면 인터넷 실명제가 도입된 이후에 개인정보 침해 신고 건수가 꾸준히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이버 폭력을 막기 위한 인터넷 실명제가 오히려 사이버 공격을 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장으로는 법 적용의 형평성 문제가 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의 실행으로 정보통신망법 제44조의 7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이버 명예훼손이나 음란물 유포, 사이버 폭행 등의 불법 또는 유해 정보가 지속적으로 줄어들었다는 것은 통계적으로 명확하게 입증되지 않고 있으며, 국내의 인터넷 서비스 제공자가 직접 관리하지 않는 인터넷 공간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어 법 적용의 형평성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대 측 사례의 첫 번째로는 인터넷 기업들이 앞다퉈 주민번호 포기를 선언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한 인터넷 실명제가 흔들리고 있다는 뉴스 기사입니다. 국내 최대 온라인 게임사 넥슨은 보도자료를 내어 내년 4월부터 주민등록번호를 저장하지 않고 개인정보 저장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네이트, 싸이월드 3,500만 명, 넥슨 1,320만 명 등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사이트에서 발생한 대형 개인정보 침해 사고와 피해가 그동안 인터넷 업계의 주민번호 이용 수집 관행을 바꾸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은희 녹색소비자연대 상임이사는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이유로 당국이 이를 규제하려 한다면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대표적으로 실명제라고 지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사례로는 인터넷 실명제가 도입된 이후에 개인정보 유출이 급증했다는 자료와 함께 나온 기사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사이버 범죄를 방지한다는 명목으로 도입된 인터넷 실명제가 오히려 개인정보 유출의 주범이 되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인터넷 실명제의 도입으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터넷진흥원이 집계한 개인정보 침해 건수는 2005년부터 해마다 20%씩 가파르게 늘어나다가 인터넷 실명제가 도입된 2007년에서 2008년에 53%나 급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가 확대 적용된 2009년부터는 2010년 4월 사이에 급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46% 이상 급증할 전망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사이버 범죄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인터넷 실명제가 오히려 개인정보 유출의 근원이 되고 있다면서 인터넷 실명제의 도입 목적인 범죄 방지는커녕 범죄에 악용되는 모순까지 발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대 측의 마지막 사례로 인터넷 실명제가 시행된 후에 인터넷에서 네티즌들이 익명을 표현할 수 있는 자유가 제한되고 네티즌들의 개인정보가 침해받는다는 문제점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네티즌들은 국내 사이트를 이용할 때 실명 인증을 거쳐야 하다 보니 실명 인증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외국 사이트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언론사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해 언론을 위축시킬 우려가 크고 인터넷 사이트가 개인정보를 유출하지 못하도록 방지하게 하는 기술적 조치를 취해야 해 경제적 부담까지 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인터넷 실명제는 통제의 중심이 존재하지 않는 수평적 네트워크 구조를 갖춘 인터넷과도 맞지 않다며 특정 제도를 실시해 익명성으로 인한 부작용을 억제하려기보다는 네티즌 간의 자기 정화 작용이 이루어지도록 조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쟁점입니다. 우선 찬성 측은 개인의 인격권 보호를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인격권 보호는 헌법상 중요한 기본권이기 때문입니다. 인격권이란 인간이 자신의 명예, 사생활, 신체 및 자신의 안전을 보호받을 권리를 의미합니다. 헌법 제10조에 따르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공익과 사익의 균형 속에서의 제한입니다. 실명제를 통해 일부 표현의 자유가 제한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공공의 이익, 사회적 안전, 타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정당한 제한입니다. 현실에서도 명예훼손, 모욕죄 등은 형법으로 규제되듯이 인터넷도 공간이 다를 뿐 규범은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은 피해자의 권리는 보호받아야 할 최소한의 선이라는 것입니다. 익명 댓글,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사회적 피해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사이버 명예훼손, 모욕죄의 발생 건수와 검거 건수를 보면 2015년도부터 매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2023년에는 무려 2만 건 이상의 악플과 같은 명예훼손, 모욕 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악플의 가장 큰 사례였던 고 설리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수이자 배우였던 배우 설리는 2014년 악플의 고통을 호소하면서 활동을 중단하였고 이후 2019년 악플의 밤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악성 댓글로 힘들었던 심경을 토로하였습니다. 설리는 내 생활은 구렁텅이인데 바깥에서는 밝은 척한다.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기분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악플 등으로 우울증을 앓았던 설리는 결국 2019년 10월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설리는 악플러를 고소하여 경찰에 붙잡히게 했지만 결국 선처하였고 선처 이유에 대해 설리는 고소 과정 자체가 더 큰 상처였고 어떤 방식으로 사과를 받아도 이미 큰 상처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 미디어연구센터에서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악성 댓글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설문조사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악플로 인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진 연예인들 소식을 인지하고 있었는지 알아본 결과 응답자의 98.1%가 그 소식을 이미 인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조사되었고 성별, 연령과 같은 응답자 특성에 관계없이 매우 높은 사전 인지도를 보였습니다. 연결해서 조사한 부분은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사건에 악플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지였습니다. 조사 대상 가운데 97.7%가 악플의 영향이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악성 댓글로 피해를 받는 사람들을 위한 설립법, 즉 준실명제를 국회에서 발의하였습니다. 여기서 준실명제란 일정 기준 이상인 웹사이트에서는 작성자의 아이디와 IP를 공개해 온라인 댓글의 책임성을 강화하는 법률입니다. 비록 준실명제가 최종적으로 시행되지는 못하였지만 실명제의 대안으로 검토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반대 측은 표현의 자유 침해를 주장합니다. 첫 번째로 표현의 자유 침해는 자아 실현과 정치적 참여를 위한 필수적 권리라는 것입니다. 헌법 제21조는 모든 국민에게 언론 출판의 자유 그리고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표현의 자유는 단순한 말하기 권리를 넘어서 개인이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드러내고 자아를 실현하는 수단이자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치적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중요한 권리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헌법재판소는 사상과 의견을 표현하는 매개체에 형식적 제한이 없으며 인쇄물, 영화, 음악, 인터넷 등 어떠한 방식으로든 표현할 자유가 보호받아야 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특히 인터넷은 정보가 흐르고 공유되는 핵심 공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표현의 자유는 더욱 중요하게 다뤄져야 한다고 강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약자와 소수자의 익명 표현을 위축시킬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소수자, 특정 질병을 앓고 있는 환우, 차별 경험자 등 사회적 편견이나 낙인 때문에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기 어려운 사람들은 익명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고 심리적 지지를 얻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실명제 이후 게시판에 올라오는 전체 글의 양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게시글은 70% 이상 감소하였고 댓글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실명제라는 부담으로 인하여 자기 검열로 표현의 자유가 위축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도 당연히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되는 에브리타임이라는 앱은 전국 400개 대학을 지원하는 대학교 익명 커뮤니티 앱입니다. 2020년 한 대학에서 우울증을 겪던 학생은 자신의 우울증에 대해 호소하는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글에 일부 학생들은 죽을 거면 티내지 말고 조용히 죽어와 같은 악성 댓글을 달며 죽음을 부추겼습니다. 이후 게시글 작성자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였고 발견된 작성자의 유서에는 자신에게 악성 댓글을 달았던 사람들을 처벌해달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보면 찬성 측 의견에 손을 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에브리타임의 익명성이 지속되어야 한다는 반대 측 의견도 있었습니다. 에브리타임엔 학우들이 수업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거나 평소 학교에 다니면서 느낀 불편한 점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장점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쟁점인 익명성 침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명성 침해 찬성 측 주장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온라인 댓글 실명제 도입에 대한 국민 여론을 조사한 결과 찬성이 65.9%, 반대 24%로 찬성 측이 압도적으로 많은 만큼 온라인상의 익명성은 대중들에게 다수 피해를 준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댓글은 익명성이 범죄적이고 반사회적인 행동을 부추기고 있는 만큼 사이버 공간의 익명성과 비대면성을 악용한 명예훼손과 협박 등을 더 이상 방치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 최근 연예인의 연달은 죽음이 잇따르면서 익명으로 인한 침해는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익명의 글로 연예인뿐만이 아닌 일반인들도 고통을 받고 있으며 근거 없는 사실을 허위 유포하는 유튜버, 트위터 사용자 등 해외 서버 사이트를 이용한 악성 댓글 유포자에 대해선 인터폴과도 공조해 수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례 두 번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가수와 배우의 억울한 죽음은 익명으로 인한 사생활 침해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남긴다면 모욕죄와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명예훼손죄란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하며 명예를 침해하는 것이고, 모욕죄는 구체적 사실이 아닌 단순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의 표현으로서 사회적 평가를 저하하는 것입니다. 처벌의 두 가지 형식이 있는데요. 각각 모욕죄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 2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하게 됩니다. 명예훼손은 형벌이 더 강합니다. 사실을 적시한 명예훼손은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거짓을 적시한 명예훼손은 7년 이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 정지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을 처하게 되므로 익명성 피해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익명성 침해 반대 측 입장입니다.
반대 측 입장은 익명성이 온라인 공간에서 편리하다는 이유 하나만입니다. 근거로는 첫째, 자유로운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공개된다는 것에 부담감이 없다는 것, 자신의 신원이 공개되지 않아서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고 부담감이 없습니다. 둘째, 특정 집단이나 소수 집단이 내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동등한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안전한 커뮤니케이션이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정보가 노출이 되지 않아서 온라인 공간에서의 괴롭힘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조언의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결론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하게 된다면 사이버 폭력, 명예훼손, 여론조작 등을 줄이고 사람들에게 발언에 대한 책임감을 부여하여 건전한 온라인 환경을 조성해야 하고 실명제를 통해 사이버 범죄 발생 시 경찰 수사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피해자가 불안을 덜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짜뉴스와 루머를 방지하고 실명제로 책임감을 갖게 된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반대측 결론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익명성을 제한하여 자유로운 의견 표현에 제약을 가하고 인터넷은 다양한 의견을 표현하고 풍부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공간으로 실명제가 도입된다면 이 기능이 제한될 위험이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이나 악플을 방지하려면 실명제보다는 현행법에서 명예훼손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실명제는 과도한 규제로 적용할 수 있어 처벌 기준을 강화하는 것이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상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